푹 자고 일어나도 칙칙한 내 피부. 빛나는 방법 없을까? 일 초 십만 송이 세라리 눈꽃 입자로 단 세 시간 만에 찾는 광채 효과. 반짝이는 눈꽃이 내 얼굴에 그대로 내 피부에 별빛이 내린다. 룰루진만의 피부 광채 독점 특허 성분으로 바르는 순간 사르르 녹는 십만 송이 세라리 눈꽃 텍스처가 광채는 올리고 기미 잡티는 내리고 리프팅 탄력은 올리고 내 피부가 가장 빛나는 순간. 룰루진 스타리 앰플. 언제나 특별한 하루를 살아가는 당신을 위해 빛나는 자신감. 룰루진 스타리 앰플. 룰루진.